요, 그리고 방해됐네. 아니, 어째선지 한 방만에 이미 난 너희를 실망시켰어. 사라져. 아니, 이 세상을 위해 나 언다인이 널 쓰러뜨릴 것이다. 영웅이 나타났다. 무슨 소리야? 아, 맞았다. 아, 이게 좀 빡센 것 같아, 나는. 이거 어떻게 피해? 어씨. 아, 뭐 하는데! 김띠오, 바보냐고, 조금만 때리냐고 해. 아, 아까 제대로 때렸더라면. 아, 아까 제대로 때렸더라면. 아! 벼랑 끝 마인드. 벼랑 끝 메타. 절대 죽으면 안 된다는 메타. 한 두 대 더. 아! 필동글뱅이다! 호! 아! 저거 개빡세네. 동글뱅이 방향까지 생각해야 돼. 다 죽었다. 히트! 히트! 히트!